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트라이더 미니카 만들기로 이 블랙 페이라 미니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모습에 비해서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 수 있는 미니카거든요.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. 출발하시죠. 준비물은 검정색, 회색, 양면 색종이 한 장입니다. 접어보겠습니다. 검정색을 아래쪽에 놓고 시작해주세요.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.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. 다시 펴주시고요. 가운데 점에 맞춰서 한쪽 꼭지점을 접어 올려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지금 접은 선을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위아래로 길게 돌려주신 다음에 이 양쪽 부분을 똑같이 접겠습니다. 꼭지점을 이 위쪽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변과 이 변이 만나도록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겠습니다. 폈다가 이 변과 이 변이 만나도록 반대쪽으로도 한번 접어주세요.
다시 펴주시고요. 뒤집어서 이번에는 지금 접은 선 끝부분 이 두 부분과 아래쪽 두 꼭지점이 만나도록 위쪽으로 올려서 접어줍니다. 다시 펴주시고요. 뒤집어 주세요. 그래서 가운데 점을 누르고 이 점에서 이어진 양쪽 끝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줍니다. 그리고 위아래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돼요. 그 다음 뒤집어 주시고요. 이번엔 반대쪽 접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 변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폈다가 반대로도 접어주세요. 다시 펴주시고요. 뒤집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두 점 그리고 아래 꼭지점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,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펴주시고요. 뒤집은 다음에 지금 편 부분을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가운데 부분 누르고 양쪽을 가운데로 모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으면 이번에는 색깔이 다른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 뒤집어 주시고요. 먼저 이 점과 아랫점, 이 두 꼭지점이 만나도록 한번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안쪽이 구겨지지 않게 접은 다음에 꽉꽉 눌러주시고요. 다시 펴서 이번에는 이 꼭지점과 이 위에 이 점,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안쪽이 구겨지지 않게 접어주세요. 꽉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아래쪽 변이 만나도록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이번엔 좀 두꺼우니까 조심해서 접어주세요.
이렇게 접고 또 한번 꽉 눌러줍니다. 그 다음 다시 펴주세요. 모두 다 펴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이 색깔이 다른 쪽으로 펴주시고요. 먼저 이쪽 부분을 위로 올리고 가운데 선과 아랫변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다시 내려주시고요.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내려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 아래쪽을 꼭지점으로 해서 접을 텐데요. 아래쪽은 뾰족하게, 그리고 이 위쪽은 이 옆변과 이 끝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 부분부터 먼저 이렇게 넘겨주시고요. 이 위쪽 튀어나온 부분을 이 아래쪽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 내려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펴서 원래대로 넘겨줍니다. 왼쪽 부분도 똑같이 넘겨주시고 이 끝부분을 선에 맞춰서 내려서 접어주시고요. 다시 펴서 원래대로 넘겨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접은 두 부분을 이 아래쪽 공간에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. 뒤집어 주시고요. 이번엔 반대쪽 접겠습니다. 이 부분은 가운데 선과 이 아래쪽 대각선이 만나도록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마주보도록 접어주세요.
자, 이렇게 접고 아까 접었던 가운데 선들을 접겠습니다. 먼저 양쪽 꼭지점이 만나도록 반 접고요. 아까 접었던 선을 따라 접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펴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온 세 선, 이 선을 모두 한 번씩 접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접어주시고 이 아래쪽은 이렇게 위로 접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접히고요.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 위쪽의 사이 부분에 앞쪽에 이 뾰족한 두 부분을 끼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끝까지 밀어줍니다. 자, 뒷부분의 모양을 잘 다듬어 주시면 블랙 페이라 카트 미니카가 완성됩니다. 모두 완성한 후에 저는 몇 가지 조각을 붙여서 꾸며봤거든요. 어떤가요? 간단한 방법으로 멋진 미니카를 만들 수 있었죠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